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가지 인수분해 공식이 있는데 알다시피 여기 다 공식이야. 어디서 나온 공식들이야? 곱셈 공식이야. 곱셈 공식. 반대로 <clears throat> 반대로 이렇게 펼치면 다 곱셈 공식이야. 근데 역으로 하는 거는 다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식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으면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볼게요. 어떻게 푸는지. 봐봐. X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이라는 수는 봐봐. 어떻게 생긴 거야? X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a, b가 얼마가 돼야 팔 엑스가 되니? 사가 돼야 돼. 이해됐는가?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비, b가 팔 엑스가 되려면 사가 돼야 되지. 그 다음에 b의 제곱이 사의 제곱이 될 텐데 십육이 딱 맞잖아요. 그지? 그럼 얘는 결국 뭐야? X 더하기 사의 제곱을 전개한 식이 저거란 뜻이죠. 이게 인수분해야. 알겠니? 이해됐어? 어. 그 다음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야. 앞에 거, 앞에 거의 제곱, 이 엑스의 제곱, 알겠니? 보자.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b가 얼마야? 일 더하기 b의 제곱 일 똑같죠? 그럼 얘는 뭐야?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인데 봐봐. 이 a, a제곱이니까 a, 그 다음 b가 얼마가 돼야 이분의 일이 되지? 사분의 일이어야 되지. 그럼 뒤에는 얼마가 돼? 사분의 일에 제곱하니까 십육분의 일 맞죠? 그럼 얘는 a 더하기 얼마? 사분의 일의 제곱을 의미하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네 번째. 일단 얘는 바로는 할 수가 없어. 일단 마이너스 이로 묶어줘야 돼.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뭐가 돼? x제곱 빼기 얼마? 십이 엑스가 되는지 알겠니? 플러스 얼마? 삼십육이야. 됐어? 그럼 얘를 보는 거야. 얘는 x제곱 빼기 이 엑스 십이가 되려면 육, 육의 제곱 딱 맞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앞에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슨 뜻이야? X 빼기 육의 제곱을 의미하는 거야. 알겠니? 곱셈 공식의 역이야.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이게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이 뭐야? 이게 완전제곱 두 가지 모양. A 더하기 B의 제곱이라든가 A 빼기 B의 제곱을 우리가 완전제곱식이라고 하는데, 봐봐. 완전제곱식 이거 되게 중요해. 만드는 방법. 봐봐. X제곱이 있지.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있어야 돼? 이, 이. 그 다음 얼마야?
x, 이 에이 비, b가 얼마가 돼야 돼? 팔분의, 아니, 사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이 돼야 되지. 그럼 뒤에가 뭐가 돼? 팔분의 일에 제곱이 와야 되겠지? 그럼 여기 네모가 얼마가 돼? 육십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알겠니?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x제곱 빼기 이 곱하기 얼마? x 뒤에 얼마 있어야 돼? 오가 있어야 되지? 그러면 네모칸이 얼마가 돼? 오의 제곱이 들어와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얼마가 돼? 이십오가 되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 거 주의하세요. a제곱, 이번엔 삼십육 비의 제곱이야. 그럼 a는 a제곱이고 이 뒤에 거는 뭐의 제곱이야? 육 비의 제곱이거든? 그럼 여기가 뭐가 돼? 플러스 이 에이, b가 육 비, 이해됐는가? 그럼 여기 얼마가 돼? 십이 에이비라고 쓸 수가 있어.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왜 그러냐면 육 비의 제곱도 삼십육 비의 제곱이 되지만 마이너스 육 비의 제곱도 삼십육 비의 제곱이 되거든. 그러니까 이 가운데가 여기가 마이너스 육 비가 들어간다고 하면 이 가운데 항이 또 뭐가 돼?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도 돼요. 그래서 여기는 답이 두 가지가 들어가야 돼. 십이만 들어간 게 아니라 십이하고 마이너스 십이. 알겠니? 십이 또는 마이너스 십이가 들어가야 돼. 주의하세요. 두 가지가 돼. 봐봐. 왜 그런, 그러냐면, 이 봐봐. A 더하기 B의 제곱이나 A 빼기 B의 제곱이나 양 사이드는 같아요. 보라고. A제곱, B의 제곱 이건 똑같아. 근데 A 플러스 이비, 이에이비는 가운데가 얼마가 돼? 이에이비가 들어가고, 알았니? A 빼기 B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지. 이해돼? 그러니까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 알겠니? 그 다음에 예제 삼 번. 예제 삼 번은 합차 공식이야. 어떻게? 합차 공식이 뭐야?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가 뭐야? A제곱 빼기 B의 제곱이었잖아. 그럼 반대로 이렇게 바꾸는 걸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한다고. 그러면 x제곱 빼기 일이니까 x제곱 빼기 일의 제곱을 의미하는 건데, 그럼 x 더하기 일과 x 빼기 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알았니? 그 다음 a는 뭐의 제곱이야? 사 에이의 제곱이 되겠지. 빼기 b의 제곱이야. 그러면 앞에 거하고 뒤에 거 더한 거랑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뺀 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됐어요? 세 번째는 뭐의 제곱이야? 이엑스의 제곱이 되겠고 빼기 얼마? 구분의 y의 제곱을 의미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알았니? 됐어?
어? 그 다음 네 번째는 얘를 바꿔요. 네 번째는 이십오 와이 제곱 빼기 x제곱으로. 왜? 가운데가 빼기가 있어야 할 수가 있어. 더하기는 안 돼. 알았니?
네.
그럼 얘는 뭐의 제곱이야? 오 와이의 제곱이죠. 빼기 x제곱이야. 그럼 얘는 뭐가 돼? 오 와이 더하기 x랑 오 와이 빼기 x라고 할 수 있겠네. 알겠어요?
네.
그 다음 예제 사 번. 이건 약간의 이제 확장형인데, 확장형 보자. 확장형. 어떤 확장형이냐? 방금 한 거를 확장해. x의 네 제곱이란 건 사실 배운 적이 없어서 봐봐. x제곱의 제곱으로 보는 거야. 뭐라고? x 네 제곱은 x제곱의 제곱. 그러면 얘는 y제곱의 제곱으로 보는 거야. 알았니? 그럼 이거를, 이거 자체를 동그라미라고 생각해봐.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세모의 제곱. 이걸 세모라고 생각을 해. 그럼 어떻게 된다고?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동그라미 빼기 세모지. 동그라미가 x제곱이고 세모가 y제곱이야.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동그라미 빼기 세모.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런데 인수분해는 되면 계속 해야 돼. 이거는 더 이상 안 돼. 왜? 가운데가 우리가 항이 이렇게 두 개일 때 가운데 더하기는 인수분해 공식이 없고 빼기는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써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되니까 냅두고 얘가 돼요. 아까 했던 것처럼 어떻게 한다고? x 더하기 y랑 x 빼기 y로 또 인수분해 되면 또 해야 돼. 알았니? 더 이상 안 되면 여기서 멈추는 거야. 이게 인수분해야.
네.
그 다음에 예제 오 번. 얘는 무슨 인수분해냐면 A 봐. x 더하기 a랑 x 더하기 b. 얘는 전개하면 어떻게 된다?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x 더하기 에이비야. 알았니?
네.
잠깐만 이거 볼게. 그럼 얘는 쉽게 할 수 있어. 봐봐. 이 뒤에 거 곱한 거하고 얘가 더하면 이 모양이 돼. 뭐라고? 봐봐. 이 뒤에 건 곱한 거고 얘는 더한 거야. 그런 두 수를 찾는 거야. 봐봐. 일 번 볼게요. 일 번. 봐봐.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여기 보자. 그럼 곱해서 이가 되고 더해서 삼이 되는 수가 뭐가 있니? 곱해서 이가 되고 더해서 삼이 되는 수가 뭐가 있어? 이라고 이가 있겠죠.
네.
이해돼? 곱해서 이가 되고 더해서 삼이 되는 건 이라고 이지. 이라고 이가 들어가는 거야. 알겠니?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얘는 x 더하기 일과 x 더하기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어. 그 다음에 똑같이 해볼게요. 봐봐. 더해서 십이 되고, 아니 곱해서 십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칠이 되는 수가 뭐가 있니?
곱해서 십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칠이 되는 수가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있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알겠니? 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세 번째는 여기는 대신에 주의하세요. 여기는 뒤에가 다 숫자였는데 여기는 문자야. 그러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되고 더해서 여기 얼마? 일이 되는 수는 이하고 삼인데, 봐. 이하고 삼인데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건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근데 더해서 일이 되려면 삼 회가 플러스고 이 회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 알았니? 근데 이제 나중에 인수분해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봐봐. 이렇게 적어주는 게 좋아. x, x 적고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되는 것은 마이너스 이 와이와 플러스 삼 와이라고 보는 거야. 알았니? 이 봐, 이거, 이거 쉽지 않아요. 처음에는. 알았니? 봐봐. 얘도 마찬가지야. 곱해서 x, x, 나중에 이렇게 쓰거든. 곱해서 일, 이 더하기 더하기 하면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렇게 바로 쓰는 방법이 있어요. 아직 배우진 않았는데 이제 알아야 돼. 봐봐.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되는 거는 마이너스 이 와이하고 플러스 삼 와이가 돼야 돼. 왜 삼 와이 돼? 더해서 일 엑스와이가 돼야 되거든? 이해돼? 어, 그러면 얘는 그대로 적으면 돼. 어떻게? x 마이너스 이 와이와 x 더하기 삼 와이라고 적어주면 돼. 인수분해. 알겠니? 그럼 한번 해보자. 여기 x, x 적고 여기는 뭐야? 곱해서 십, 마이너스 십삼 와이 제곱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가 되는 건 뭐가 돼? 이, 칠인데 칠회가 마이너스 y. 알았니? 이해돼? 어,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돼? x 더하기 이 와이랑 x 빼기 칠 와이가 되는 거야. 알겠니? 어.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이것도 방금 한 것처럼 하면 돼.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이 되고 더해서 일이 되는 수가 뭐 있어? 사하고 오가 일단 있는데 더해서 일이 되려면 플러스 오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 알겠니? 알겠어? 그런데 A가 B보다 더 크다 그랬거든? 그럼 X 플러스 오야. A가 오야. B가 X 마이너스 사야. 알겠니? A가 B보다 커야 되니까 양수를 가져야 되겠지, A가. 그래서 A가 오고 B가 마이너스 사니까 오 빼기 빼기 사니까 답이 얼마야? 구가 되겠죠? 알겠니?
보자. 얘가 지금 본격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되는 거야. 봐, 요거 봐. 양쪽 사이드 이거 곱해서 이쪽 되는 거 곱해서 이렇게 되고 대각선끼리 곱해서 가운데 항이 나와야 돼. 좀 어려운 얘기인데 봐요. 아까 우리가 아까 한 거는 여기가 일이었을 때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 근데 얘는 이야. 봐. 어떻게 하냐고? 봐. 여기가 곱해서 이엑스가 되는 건 x하고 이엑스가 있지. 근데 곱해서 이가 되는 건 이라고 있는데 대각선끼리 곱해서 오엑스가 나와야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일이고 얘가 이여야 돼. 그럼 이렇게 보면 사엑스고 얘가 x지. 그래서 답은 뭐야? 이엑스 플러스 일과 쓸 때는 가로로 써주는 거야. 가로로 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적어줘야 돼. 요거 잘 기억하세요. 이게 제일 많이 쓰는 인수분해 공식이야. 보자. 곱해서 사엑스 제곱끼리 되는 거 쓰고 곱해서 삼 되는 거 두 개 적어서 대각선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돼야 돼. 익숙하게 연습이 돼야 돼. 아직은 잘 안 될 수 있어요. 여기 이엑스, 이엑스 적고 그 다음 여기 뭐 적으면 돼? 일, 삼 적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해야 돼. 플러스 삼이라는 것은 일하고 삼을 곱해도 되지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을 곱해도 삼이야. 대각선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죠. 그럼 가로로 그대로 써주면 돼. 이엑스 빼기 일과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 쓰는 거야. 더 가보자. 여기 우리가 이제 소수는, 소수, 소수는 크게 염려 안 해도 되죠. 삼이라는 것은 일하고 삼밖에 없으니까 x하고 뭐하고 삼 엑스라고 적어주고 육이라는 거 적절해갖고 대각선끼리 곱해서 칠이 만들어지는 거 잘 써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써주는 게 좋겠어? 여기가 삼 와이하고 이 와이하고 적고 그러면 구, 이, 그럼 하나가 빼기가 돼야 돼. 어떤 게 빼기 돼야 돼? 아래 게 빼기 돼야 구 엑스에서 이 엑스와이를 빼줘야 칠 엑스와이가 되거든. 그럼 쓸 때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삼 와이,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야. 한 번에 안, 될, 안 되면 다시 해야 돼요. 우선 얘는 소수니까 얘부터 하자. 하나는 y고 하나는 이 와이가 될 건데 하나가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근데 어, 여기를 적절하게 나눠서 얘는 삼, 사가 삼, 이, 육. 뭐 있니? 사, 사, 삼, 사, 삼, 사, 삼이 좋겠다. 사 엑스하고 삼 엑스하고 하면 이게 팔 엑스가 되고 삼 와이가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오가 되려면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아니 위에 거에다, 밑에 거에다. 그럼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플러스 삼 엑스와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가 되지. 그럼 답은 삼 엑스 더하기 y랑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하라는 뜻이에요.
알겠니? 그러면 앞에 잠깐 가볼까? 우리 아까 이런 것도 앞에 것도 사실 다 그렇게 할 수 있어. 여기 아까 예제 오 번 같은 경우도 봐봐. 이렇게 썼어. 봐봐. 대각선끼리 곱해봐. 얼마가 돼? 마이너스 칠 엑스와이 플러스 이 엑스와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되죠. 항이 이렇게 세 개짜리는 저런 식으로 다 풀려요. 알았니? 음. 보자. 예제 팔 번. 이것도 할 수 있겠죠. 봐봐. 오엑스라는 것은 소수니까 오엑스하고 x밖에 없을 거야. 근데 이제 삼십육이라는 수는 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잘 배치를 해가지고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가 돼야 돼. 그럼 어떻게 돼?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십, 어, 얼마가 되겠지? 여기가 어떤 수가 돼야 마이너스 십일이 되기 쉬울까? 육, 육은 안 되고 사, 사하고 여기 구 하면 되겠다. 여기 그럼 여기가 이십이고 얘가 구거든? 그러니까 이 밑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이십 엑스와이 플러스 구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가 되죠. 알았니? 그러면 얘는 오 엑스 더하기 구 와이가 되겠고 하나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가 돼. 그러면 x로 시작하니까 a가 얼마가 되는 거야? a. 얘가 a야. a가 마이너스 사가 돼. 그 다음에 b는 구가 돼. 알겠어요? A 빼기 구니까 얼마가 돼? A 빼기 b니까 마이너스 사 빼기 구니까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죠. 연습이 조금 필요해요. 아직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한 걸음 더. 우리 이거 풀 줄 알죠? 루트 x제곱이 뭐야? 절대값 x 이렇게 풀어져요. 그 다음에 얘는 얘가 뭐야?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라는 것은 이 봐봐. 이게 사실은 공식을 그동안 아까는 공식 이용했는데 이제 바로 쓸 수가 있어. 이, 이 곱해서 사 되고 x, x 적고 마이너스 사가 되려면 둘 다 마이너스 해야 돼. 그럼 얘는 결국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루트 안에가 제곱수니까 얘는 뭘로 풀려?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알았니? 근데 x의 범위가 영하고 이 사이야. 그럼 일 같은 거 생각해봐. 일 대입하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그러니까 그대로 나와. 얘는 일 넣으면 마이너스지. 마이너스는 절대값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고 그랬지. 그러면 x, x 사라지고 답은 이가 답이 되겠다. 그 다음 팔 번.
삼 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 플러스 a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를 갖는다. 아, 봐봐. 얘가 삼 엑스의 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a인데 얘를 인수분해하면 저게 나온다는 것은 봐봐. x 빼기 삼 이렇게 하나 있다는 얘기야. 그럼 곱해서 삼 엑스 제곱이 되려면 여기에 삼 엑스가 와야 되겠지. 이해됐는가? 그러면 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된다는 것은 봐봐. 마이너스 구지. 마이너스 구 엑스니까 이게 얼마 있어야 돼? 플러스 일 엑스 있으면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죠. 그럼 여기 두 개 곱한 게 뭐가 돼? a가 되므로 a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알겠니? 그 다음 마지막 십 번. 다음 그림에 열 개의 직사각형을 빈틈없이 겹치지 않게 붙여서 하나의 큰 직사각형을 만들 때 새로 만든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크게 어렵지 않아. 봐봐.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큰 정사각형도 있고 정사각형 이렇게 붙여. 알았니? 그 다음에 이 긴 거를 이제 어떻게 붙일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붙인다고. 이해돼? 이런 거, 이런 거 갖다 쓴다고. 이런 것들. 이해돼? 그리고 이거 촘촘촘 해가지고 뭐 여기 이런 것들 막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면 어떤 큰 직사각형이 된대. 이해돼? 이 직사각형이 뭐를 구하라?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알겠니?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이용해야 되냐면 여기 봐봐. 여기 있는 넓이를 다 더하면 이 노란색 넓이가 되는지 알겠니? 이 노란색 직사각형 넓이가 되는지 알겠니? 왜? 여기에다 블럭을 넣은 거잖아. 그지? 그럼 저 블럭들, 작은 블럭들에 다 넓이를 더하면 큰 블럭의 넓이하고 같아야 되겠지. 왜? 저거, 저걸 여기다 다 집어넣을 거니까. 그지? 이해됐어? 그럼 보자. 여기 이거 넓이는 얼마가 돼? x제곱이지. 이 노란색 넓이는 정사각형은. 근데 얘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이 하늘색 넓이는 얼마야? x 곱하기 일이니까 x지. x가 몇 개 있어? 다섯 개가 있지. 그러니까 오 엑스가 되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숫자 일. 이거의 정사각형 한 넓이는 일이지. 일이 몇 개 있어? 세 개가 있겠죠. 그러면 얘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는데 가로 세로가 뭐야? 어차피 일 차식이어야 돼. 왜 일 차식이어야 돼? 선생님 왜 일 차식인가요? 뭐 이런 거 봐봐. 여기 이런 데 x 있잖아. x에서 x 더해봐야 얼마야? 이 엑스 일 차 이런 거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뭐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가로 곱하기 세로의 꼴로 나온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인수분해란 뜻이에요. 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이 엑스, x 적고 어떻게? 여기가 오 엑스, 이 엑스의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얼마가 돼야 돼?
네.
열 개의 직사각형을 했을 때 하나의 큰 직사각형 만든, 새로 만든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거든? 인수분해가 지금 돼요, 안 돼? 돼요? 어떻게? 여기가 삼이고 일이면 되겠죠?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이 엑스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지? 어떤 게 가로고 어떤 게 세로인 건 의미가 없어. 왜? 둘레라는 것은 가로하고 세로를 더한 다음 몇 배를 해줘야 돼? 두 배 해주는 거죠. 알았니? 그럼 가로하고 세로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니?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 즉 답이 얼마예요 그러면? 육 엑스 더하기 팔이다 라고 적으면 돼요. 알겠죠?